신호등.
페이지
이백육
이백사십팔.
이백육 페이지.
이백육이요? 뭐하냐? 이백사십팔. 어, 이백육인데? 어? 그러게?
함수. 자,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이 있습니다. X라는 집합과 Y라고 하는 집합이 있는데 X의 원소, Y의 원소를 짝지어주는 것을 집합 X에서 X를 대응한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X라고 하는 집합에는 일, 이, 삼이 있고 Y라고 하는 집합에는 오, 육, 칠, 팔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일이 오한테 가고 이가 육한테 가고 삼이 칠한테 가고 이런 거를 대응이라고 한다고. 짝지어주는 거를. 그래서 X에 있는 원소 X small X가 Y 집합에 있는 Y가 짝지어지면 X에 Y가 대응한다라고 말을 하며 기호로 X가 Y 화살표 Y 이렇게 나타낸다. 이해돼요?
네.
자, 함수라는 것은 X의 원소에 각 Y가 하나씩만 대응할 때 우리는 그런 걸 함수 관계라고 말을 합니다. 자, 이해돼요?
네.
자, 함수가 된다, 함수가 안 된다 이런 말이 들어가는 건, 자, 예를 들면 뭐 사가 있을 때 이렇게 일, 이, 삼, 사가 있는데 사가 함수의 정의역이라고 말하고 이쪽은 이제 공역이라고 말하고 함수값이 나오는 값들을 치역이라고 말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으니까, 그죠?
네.
함수가 안 된다 이유는 정의역에 있는 어떤 사가 대응하는 값이 없죠, 지금.
네.
그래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거든. 이런 애들은 함수가 아닌 거죠. 그리고 x에 대응한 y가 두 개가 아니라는 건 x에 삼에서 이렇게 두 가지로 뻗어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뻗어나가면 안 된다. 이렇게 안 나가는 애가 있으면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함수가 된다, 함수가 안 된다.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과 함수값 이해돼요? 안 돼요?
네.
돼요. 서로 같은 함수라고 볼게요. 서로 같은 함수는 무슨 함수냐면 에프엑스하고 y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서로 같다라는 건 함수값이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. 함수값. 알겠죠? 정의역과 공역도 각각 같고요. 함수값이 같을 때 각 원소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같을 때 우리는 함수가 같다라고 말을 하고요. 이백팔 페이지. 자, 함수의 그래프라고 하는 건 x에 대응하는 값들을 하나하나 점을 찍어서 그것들을 연결한 거죠. 이백팔 페이지. 함수의 그래프라고 하는 건 함수값들을 대응하는 것들을 연결해서 그래프로 그리는 거를 이제 함수의 그래프다라고 하는 거고, 개념을 익히기 사백팔십이 죠. 이 번 보세요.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을 골라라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을 구하라고 했어요. 일 번 함수가 된다 안 된다?
안 된다.
이유는?
두 개.
어, A의 일에서 두 가지로 뻗어나가는 건 안 되는 거니까 함수가 안 되고, 이 번 이유는?
안 된다. 정의역이 남아.
어, 정의역이 하나 남았어. 사가 갈 수가 없죠. 가, 안 갔죠. 그러니까 걔가 안 되고. 삼 번
맞아요?
네.
함수가 돼요. 그럼 정의역 말해보래. 정의역 시작.
일, 이, 삼.
공역.
A, B, A B C.
치역.
A B C.
치역이 뭐죠? 화살표를 받은 애들.
네.
화살표를 받은 애들이 누구죠? A하고 B하고 C죠. 자, 사 번 정의역.
일, 이, 삼.
아, 함수가 되나요?
네.
네, 되죠. 그럼 정의역,
일, 이, 삼.
공역, A, B, C, 치역, A, B.
A B C. A B.
잘했어요. 다음과 같을 때, 자, 사백팔십삼 번에 자, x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 있고요. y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일 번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래요.
네.
그러면 치역 구하라는 거니까 여기서 하나씩 다 넣는 거죠, x값을. 그렇죠? 그럼 치역을 해볼게요. 치역은 뭐가 되죠? 처음에 마일 넣었더니 이, 영 넣었더니 일 넣었더니 요렇게 치역이 요렇게.
이.
치역은 집합이다 아니다?
이다.
집합이다. 그럼 집합기호를 써야 된다? 그냥 숫자만 띡 써야 된다?
나.
돼요.
집합기호.
왜요?
목이 안 쓴 거 아니야?
왜요? 아니, 쓰려고 했어요.
아, 쓰, 아 이제 쓰려고 했다.
네, 안 보였었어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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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쓸, 이제 쓰려고 했지. 막 숫자만 띡띡띡 쓰는 사람이 있나 싶어가지고.
네.
자, 그 다음에 이 번에서 에프엑스는 마인 x 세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이렇게 있죠.
네.
자, 그럴 때 다음과 같을 때, 자, 영 넣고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시작.
아, 일. 일. 영.
일, 마일, 일, 삼, 옳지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 삼 번 에프엑스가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은 시작.
영 마일.
영이나
마, 마일?
마일 일은
어차피 일이어서 영이.
그치. 그래서 영하고 마일밖에 없죠. 이렇게 두 개밖에 없죠. 자, 그 다음 두 개만 나오면 두 개만 하고 닫아야 돼요. 여러 개가 막 똑같은 게 나오면 막 여러 번 써야 되나요?
아니요.
그치. 한 번만 써야 되죠. 중복되는 건 한 번만 쓰기로 약속했었어요. 집합에서 원래.
네.
자, 마이너스 일과 일이 정의역이라고 합니다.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는데 두 함수가 서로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서로 같은 거. 함수값이 서로 같은 것만 나오는 걸 고르시면 되겠죠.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. 리을은 없네요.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 누가 같게요? 임동현. 누가 같게요? 디귿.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 도장. 필수 문제 일 번 가겠습니다. 자, 함수. 집합 x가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인데 y는 영하고 일과 이가 있어요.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을 고르시오 라고 말했습니다.
얘들아,
네.
마일과 일과 일을 넣었죠?
네.
근데 y에 있는 값이 안 나오면 갈 데가 있는 거 없는 거야?
없어요.
그러면 갈 수가 없으니까 구멍이 뻥 뚫리는 거지.
네.
그러면 저, 그거 함수라고 말할 수 없어요.
없어요.
그렇게. 자, 그래서 우리가 넣었을 때 x를 집어넣었을 때 나이, 그러니까 y가 나와야 돼. y, y가. 그래서 기역에 기역에 지금 x가 마일과 영과 일이 이렇게 있죠.
네.
그죠? 그리고 y가
Y랑 하나씩 대응되는 거예요.
설마 지금 마이크가 안 켜졌었나?
어.